유년 시절의 다양한 경험은 아이들의 꿈을 키우는 밑거름이 되어주곤 하는데요. 전남 여수시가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문화예술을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기업과 함께 벌써 15년째 이어오고 있는 희망에너지 교실인데요. 김정현 기자와 만나보시죠.
여수시가 지역 아동들의 문화예술 체험 기회를 넓히기 위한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올해로 15년째 이어지고 있는 희망에너지 교실은 여수 지역 아동 청소년의 문화격차 해소를 위한 사업입니다. 올해는 50여 명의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4주간 무용창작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여수 예울마루 소극장에서 2025 희망에너지 교실 발표회가 열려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이 준비해온 끼와 재능을 마음껏 펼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이들은 직접 안무를 구성하고 무대 의상도 손수 제작하며 창작 활동의 전 과정을 주도적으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아이들에게 예술을 통한 자신감과 협동심, 성취감을 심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됐습니다. 경기명 여수시장은 현장을 찾아 아이들이 지역에서 다양한 문화예술을 접하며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시 차원에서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S칼텍스 희망에너지 교실은 경제적인 여건이나 접근성의 한계를 넘어 지역사회가 함께 만든 문화복지의 좋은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정현입니다.
전라남도 내 초등학생은 매달 10만 원의 전남 학생 교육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인구 소멸 위험도에 따라 지역별로 구분되었던 수당이 올해부터는 구분 없이 모든 초등학생으로 확대된 건데요. 이어 전남교육청은 진도군과 손을 잡고 내년 3월부터는 중고등학생에게도 월 10만 원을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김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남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도입한 전남학생교육수당이 꾸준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해 인구소멸 위험도가 높은 16개 군 지역 초등학생에게 월 10만 원을, 나머지 시지역 초등학생에게는 월 5만 원을 지급했지만 올해부터는 지역 구분 없이 전남 전역 초등학생 약 7만 7천 명이 모두 월 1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학생들에게 창의적이고 폭넓은 학습 경험을 지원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남교육청이 진도군과 손잡고 중고등학생까지 지원 대상을 넓히는 첫 발을 뗐습니다. 진도군은 기존에 청소년에게 월 5만 원을 지급하던 꿈키움 바우처 사업을 교육청과 재원을 나누는 방식으로 전환해 내년 3월부터 관내 초중고생 모두에게 월 10만 원을 지급합니다.
김대중 전남교육감은 학생교육수당은 단순한 현금 지원이 아니라 학생의 배움 선택권과 미래 설계 능력을 키우는 정책이라며 이번 진도군 모델을 시작으로 도내 다른 시군과의 협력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학생교육수당은 이제 보편적 교육복지로 자리 잡으며 지역 학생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넓히고 지역사회에는 인구 유입과 정주 여건 개선이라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난입니다.
매실은 전남 광양의 대표 특산물 중 하나입니다. 광양시가 매실 산업의 성장을 이끌 광양 신활력센터의 문을 열었습니다. 매실 공동 판매장과 각종 체험장 등을 갖추고 앞으로 청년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운서 기자입니다.
광양시가 매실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농촌 활력 제고를 위한 거점 공간 광양 신활력센터를 개장했습니다. 광양 신활력센터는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 선정으로 약 5년간의 준비 끝에 이달 문을 열었습니다. 국비 49억 원과 시비 21억 원이 투입된 대규모 프로젝트로 지역 특화산업 육성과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연면적 400제곱미터 규모의 센터는 1층에 매실 공동판매장, 매실제빵 체험장, 추진단 사무실을 갖췄고 2층에는 매실 아카데미실과 매실 와인, 디저트 체험장을 마련했습니다. 광양시는 마을 공동체, 사회적 경제 지원 조직, 문화도시 사업단 등과 협력해 지역 자원을 연계하고 매실산업 활동가와 청년 인력을 육성해 제2의 매실 전성기를 이끌 계획입니다. 고병기 광양시 농촌개발팀장은 지역 특산물인 매실을 기반으로 한 가공산업 활성화와 문화예술 융복합 콘텐츠 발굴에 나서겠다며 청년 일자리 창출과 사회적 경제 활성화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광양시는 이번 센터 개장을 계기로 새로운 매실산업 모델을 통해 농촌 활력과 지역 경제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겠다는 목표입니다. 복지TV 뉴스 이윤서입니다.
전남 고흥군은 지역에 거주하는 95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장수 비결 연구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고령사회 100세 시대 모델 마련을 위해 고흥군의 자연, 사회적 환경과 어르신들의 생활 습관을 분석하는데요. 김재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흥군이 장수 비결을 과학적으로 밝히기 위한 100세인 연구조사에 나섰습니다. 이번 연구는 전남대병원 노화과학연구소가 주관하며 고흥군에 거주하는 95세 이상 어르신 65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고흥군은 군청 팔영산 홀에서 전남대병원 한국백세인 연구단과 함께 발대식을 열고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연구진은 앞으로 2주 동안 읍면을 직접 찾아가 개별 인터뷰와 생활환경 조사를 실시합니다. 특히 전국에서 최고 수준의 장수 지역인 고흥의 자연 사회적 환경과 생활 습관을 분석해 고령사회 정책 수립에 필요한 기초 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공영민 고흥군수는 이번 조사 결과가 100세 시대 모델을 마련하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며 원활한 연구 진행을 위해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재상입니다.
한 획 한 획에 시대의 정신과 깊은 신앙이 스며 있습니다. 문자에 생명을 불어넣는 예술, 서예입니다. 서예는 글자를 쓰는 행위를 넘어서 문학적 서정성과 음악적 리듬이 어우러진 종합예술입니다.
저기 가면 대작들이 많이 있는데 그 대작들의 서명들이
오랜 전통 속 5가지 서체의 틀 안에서 선 하나, 획 하나의 내면의 깊이를 담아내는 사람. 바로 최수남 작가입니다.
서예는 문자로 된 매개체이므로 문학적으로는 문학적 서정성과 음악적으로는 리듬감 있게 펼치는 종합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 시간 공직에 몸담아오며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국가에 대한 충성과 공동체를 향한 책임감, 그리고 부모에 대한 공경심은 최수남 작가의 서예를 이끄는 큰 흐름이 되어주었습니다.
제 작품은 대부분 국가에 대한 사랑, 그 다음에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이것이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그런 주제들을 가지고 주로 작품을 쓰고 있습니다.
그에게 서예는 기도이자 실천입니다. 매일 새벽 기도로 하루를 여는 그는 기도 중 마음에 새겨지는 성경 말씀과 고전 속 명구들을 묵향 가득한 붓끝으로 옮겨 담습니다.
성경의 한 구절, 고사성어 한마디는 자신과 이 시대를 향한 물음이 됩니다.
예, 요즘 세태는 사건 사고도 많은데 국가에 대한 충성심도 약하고 또 부모에 대한 효도하는 마음도 아주 약해지고, 그래서 서예를 함으로써 또 인내심도 기를 수 있고 또 그걸 통해서 인격 수양도 할 수 있어서 아주 서예가 좋은 것 같습니다.
먹 한 방울, 붓 한 번의 떨림 속에서 잊혀가는 전통의 숨결을 되살리고 그 정신을 다음 세대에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어집니다. 이것이 최수남 작가가 지금도 붓을 드는 이유입니다. 먹으로 한자 한자 꾹꾹 눌러 쓴 글씨에는 사람을 향한 진심과 시대를 향한 물음이 담겨 있습니다. 정성과 묵향이 스며든 종이 위에 시대를 초월한 가르침이 다시 피어납니다.
또 한번 도전하고 싶은 것은 성경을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구약에서 신약까지 필사를 한번 해보고 싶고, 또 한문으로는 종교는 다르지만 불교 경전인 금강바라밀경을 한번 쓰고 싶습니다.
먹으로 한자 한자 꾹꾹 눌러 쓴 글씨에는 사람을 향한 진심과 시대를 향한 물음이 담겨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고 그 가치를 나누려는 노력은 오늘날에도 깊은 의미를 전합니다. 정성과 묵향이 쌓인 종이 위에 시대를 초월한 가르침이 다시 피어납니다. 복지TV 뉴스 이세아입니다.